네, 안녕하십니까. 다홍입니다. 네, 오늘은 스킨을 이렇게 바꿨고요. 네, 아주 예뻐서. 일단 제가 방송을 찍게 된 이유는 뭐 하려고 왔어요. 네, 쪽이 보이는 거랑 관련 있다고 해야 할까? 자, 여기서부터 아기자기. 제목은 네. 이거는 잘못했어요, 이거. 야, 수업 시작한다. 딴짓 하지 말고 빨리 자리에 앉아서 조용히 해. 야, 빨리 앉아. 야, 그냥 우리 수업 말고 될 때까지 놀자. 좀 기다려. 그냥 우리 될래. 하이파이. <laughs> 좀 이상한데? 학교가 끝난 후. 우리 딱딱 잘 맞는 것 같아. 어, 그래, 있잖아. 디자로 그냥 동안 갔다 왔고. 크지만 좀 작죠. 커서 다리가 아프고, 시간이 없어요, 지금. 네. 지금 내일은 앞산 가고, 그거 좋은데, 그는 수 있어. 어쩌고 저쩌고. 나 추운 거 싫으니까. 블라블라블라. 나 앞산 가보자. 몰래 오른쪽 산. 갈 것인가, 둘러 것인가. 네. 앞산이었어? 네. 계속 떨어지면 됩니다. 네. 앞선이었어? 아, 자꾸 이것만 하네. 마이너스 19도. 오. 짧게 따라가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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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안 새겨져 있어요. 지금 여기로 갈게요. 여기로 가야 저기 무대로 갈 수 있거든요. 산. 잠시만요. 아기입니다. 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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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제가 진짜 긴장하고 있어요. 네. <laughs> 왠지는 모르겠는데, 빨리 갈 수 있도록 가지 않고 여기로 바로 오겠습니다. Here 써있고요. 네네. 네. 전화겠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기야, 왜? 무슨 일 있어? 그냥 오늘 왼쪽에 있는 산, 옆산 가자. 그래. 나도 왼쪽 산 갑자기 가고 싶어서 전화하려고 했는데, 너한테 왔네. 그러면 왼쪽에 있는 저 사람 알았지? 알았어. 끊어. 그래. 뚝. 아기야, 나 왜 저러라. 이거는 다 필요 없고요.
이쯤에 할까요? 자기님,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빨리 그냥 올라오시죠. 누구시죠? 처음 보는 사람인데. 네. 때가 됐대요. 무슨 말씀이죠? 그건 아직 안 해드리겠습니다. 이 옷을 갈아입으시죠. 자기님이, 일단 네, 있겠어요. 진짜 실제로. 이렇게 하고, 안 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걸 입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입고, 또 꺼지면 안 돼! 일단 입겠고, 아름다우셔요. 어쩌고저쩌고. 있잖아요. 제가 이따가 스킨 바꿀 수도 있으니까. 네. 스킨 바꿀 수 있으니까 너무 놀라지 마세요. 네. 그거는, 메이크업 어쩌고저쩌고, 저쩌고저쩌고. 네네네네, 네, 네, 연습실. 자, 들어갔다 치고요. 자, 드디어 왔네. 네. 자, 여러분, 이제 때가 됐네요. 스킨을 바꾸고 오겠습니다. 자, 스킨 바꾸고 올게요. 안녕이 아니고 스킨 바꾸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스킨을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거에. 다른 건데, 스킨 바꾸는 걸 너무, 바꾸는 게 있어요. 다운 받는 게 진짜 귀찮아요. 그래서 그냥 할게요. 비가 머리 위로 쏟아지며 흠뻑 조금 알겠죠. 내 마음도 맞아요. 아직까지 그대 없이 나 혼자 이 비를 맞기엔 아직 어리고 조금 무서워. 금방 그칠 거란 거 뻔히 닮으면서도 그대 차네요. 이제 그만 다 그칠까. 이 빗물도 내 눈물도 위에 젖어 취했다고 죽진 않아요. 정말 언젠가 너무 차디차다 빗물이 따뜻한 눈물이 되어 흘러내리겠죠. 괜찮아요. 금방 지나갈 소나기도.
그냥 스쳐 지나가는 소나기죠. 그런 감정이죠. 나 정말 그대를 만나 행복했던 많은 추억들을 빗물에 잊지 않아요. 우리는 비가 그칠 때쯤에 다시 만나요. 후이 다시 웃으며 함께 쓸게요. 이제 그만 다 그칠까. 이 빗물도 내 눈물도 비에 젖어 주위에 떠고 싶진 않아요. 정말 언젠가 너무 차디차던 빗물이 따뜻한 눈물이 되어 흩날리겠죠. 괜찮아요. 그만 지나갈 소나기도 지금 흠뻑 젖어가고만 있죠. 우산의 비림조차 없네요. 하지만 우린 알아요. 하지만 웃게요. 눈물을 기대요. 눈에 슬픈 눈물을 그대가 보지 못하게. 우리 이제 안녕. 이제 그만 다 그칠까. 이 빗물도 내 눈물도 비에 젖어 주위에 떠고 싶진 않아요. 정말 언젠가 너무 차디차던 빗물이 따뜻한 눈물이 되어 흘러내리겠죠. 괜찮아요. 그말 지나갈 소나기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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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와! 오, 실수 부분 없이 됐죠. 근데 목소리가 친 부분도 있는데 다 불렀나요? 끝났어요. 네, 진짜 끝났고요. 아, 네. 네, 도움 안 받았어요. 와, 진짜 긴장했는데. 아, 이거 좀 벗어야겠다. 오. 여러분, 이제 여기서 끝낼게요. 그럼 안녕.